안녕하세요. 스마트 선불폰입니다. 오늘은 선불폰을 셀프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사용하시려고 하는 단말기가 케이티 미납폰이라면 엘지망으로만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통신망에 호환되는 전용 유심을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케이티는 바로유심, 엘지는 모두의유심 원칩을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유심은 씨유, 이마트 이십사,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서 구입하거나 엘망 모두의유심 원칩은 이마트 이십사, 스토리웨이 편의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또는 배달의 민족 비마트에서 원칩을 검색하고 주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유심 준비가 끝나신 분들은 다음 안내드리는 대로 따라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개통 신청 홈페이지 링크를 클릭하거나 인터넷 주소창에 스마트선불 점 씨옴을 입력해서 개통접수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개통하기 메뉴를 클릭합니다. 구입한 유심 종류에 따라 K, 바로유심은 케이티망, 원칩은 엘지망 개통하기를 클릭합니다. 간편인증서 중 하나로 본인 확인을 진행합니다. 가입 유형을 선택합니다. 신규 가입과 선불을 클릭합니다. 구입한 유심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바로유심은 팔구팔이로 시작하는 열아홉 자리 숫자, 마지막 F를 제외하고 입력합니다. 엘지망은 유 팔육팔공, 케이 삼육삼공과 같이 알파벳과 네 자리 숫자의 모델 코드, 그리고 여덟 자리 숫자의 일련 번호를 입력합니다. 화면을 참고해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사용할 요금제를 결정합니다. 엔텔레콤은 케이티, 엘지 두 가지 통신망에 월 일만 원에서 팔만 원대의 기본, 무제한, 약정 등 다양한 플랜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플랜 한 가지를 설명드리면 월 삼만 구천육백 원의 엘티이 삼구육 십 점 삼 기가 플랜입니다. 음성, 문자, 데이터 무제한이며 엘티이 십 점 삼 기가를 다 쓰고 나면 삼 엠비피에스 속도 제어되는 무제한 플랜입니다. 이용약관은 전체 동의를 클릭하고 넘어갑니다. 사전 체크에 필요한 정보들을 입력하고 사전 체크 버튼을 클릭합니다. 희망번호 끝 네 자리를 입력하고 마음에 드는 번호로 예약을 진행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름과 요금제, 특히 유심 정보 등을 맞게 입력했는지 확인하고 셀프 개통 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정상적으로 다 진행하신 분들은 셀프 개통 완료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런 다음 화면에 보이는 스마트선불 카카오톡 채널을 클릭해서 충전 계좌를 요청하셔서 안내받으신 다음 요금을 충전하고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비대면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본인 확인을 위해 공삼일로 시작하는 해피콜 전화가 진행이 됩니다. 이 전화를 받아야만 꼭 번호를 유지해서 계속 쓰실 수 있으니 반드시 해피콜 통화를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이 전화를 못 받으신 분들은 화면에 있는 해피콜 고객센터에 직접 전화하셔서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선불폰을 대리점 방문 없이 셀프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